이번 주 주말 신촌에서 볼게요. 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오프라인 공지입니다. 드디어 오프라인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기회를 만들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IF2017 축제입니다. IF는 Imagine Future라고 하는 것의 약자인데요. 스타트업 또는 메이커들 같은 그런 신생 미래를 꿈꿔가는 분들이 함께 모여서 거리에서 축제를 여는 겁니다. 장소는 신촌에서 하는데요. 이 축제가 정말 재밌을 거로 저도 기대가 돼요. 왜 그러냐면 문화, 먹거리, 또 IT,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 분들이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하는 축제거든요. 이 중에서 취미탐험은 놀이 문화를 알려드리는 부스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 행사에 오시면 탐험대장하고 놀 수도 있고요. 저뿐 아니라 다양한 문화 행사가 많으니까 거기서 또 다양한 체험들과 경험들 그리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주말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 동안 진행을 하는데요. 낮 12시부터 오후 6시 또는 7시까지 진행하니까 그 사이에 오시면 언제든지 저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이번 주 토요일에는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상품을 걸고 이벤트도 하는데요. 이 켄다마 미션을 합니다. 이 켄다마 미션을 성공하시는 분들에게는 1만 밀리암페어의 보조 배터리를 선물로 드립니다. 꼭 오셔서 여러분이 평소에 갈고 닦았던 켄다마 실력으로 많은 탐험대원들이 선물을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장소는 말씀드린 대로 신촌 연세로에서 진행됩니다. 지하철 2호선에서 내리시면 연세대학교로 나오는 출구가 있어요. 거기로 나오자마자 엄청나게 큰 축제가 열려 있을 겁니다. 그 중에 약간 중간 지점이에요. 중간 지점으로 오셔서 밖에서 놀자라고 써있는 부스를 찾으시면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회사 이름이 밖에서 놀자거든요. 취미탐험이라는 부스는 찾으시면 안 나오니까 꼭 밖에서 놀자라는 부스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탐험대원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그리고 도전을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 신촌에서 볼게요. 바이바이.